당신의 일자리가 지금 이 순간 증발하고 있습니다. 연봉 일억 받던 은행원이 하루아침에 짐 싸고 십 년 공부해서 변호사 된 사람이 삼 초 만에 판례 찾는 AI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무너지고, 명문대 의대 나온 의사가 폐암 진단 정확도에서 에이아이한테 십이 퍼센트 뒤처지면서 패배를 인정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단 일 년 동안 전 세계에서 이십사만 오천 명이 길거리로 내몰렸습니다. 더 끔찍한 건 케이디아이가 발표한 충격적인 진실이에요. 지금 이대로 가면 이천삼십 년 딱 사 년 뒤에 당신 주변 사람 열 명 중 아홉 명이 일자리를 잃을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당신이 목숨 걸고 지키려는 그 자리, 당신이 평생 안정적이라고 믿고 매달려온 그 직업이 내년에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충격적이게도 부모님 세대가 최고라고 떠받들던 의사, 변호사, 회계사가 제일 먼저 무너지고 있거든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당신은 준비 없이 당합니다. 어떤 직업이 먼저 증발하는지, 그리고 살아남으려면 지금 당장 뭘 해야 하는지 딱 잘라서 알려드립니다. 지금부터 에이아이가 집어삼키는 일자리들의 잔인한 실체를 낱낱이 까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무너지는 분야를 볼게요. 바로 신입사원이라는 직급 자체입니다. 회사 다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보고서 작성, 데이터 정리, 일정 관리, 회의록 정리. 누가 이런 일 했죠? 바로 신입사원과 대리급 직원들이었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이 일자리들이 대규모로 사라집니다. 왜냐고요? 에이아이가 이 모든 걸 더 빠르고 정확하게 해내기 때문이에요. 부장님이 지난달 매출 현황 정리해서 보고서 만들어라고 하면 에이아이가 회계 시스템에서 데이터 뽑아서 표와 그래프 만들고 전년 대비 분석하고 피피티로 정리해서 십 분 만에 제출합니다. 예전 같으면 김 대리가 이틀 밤 세워서 했던 일이에요. 번역도 마찬가지예요. 영문 계약서 백 페이지 번역하는데 예전엔 번역 업체에 삼백만 원 주고 일주일 기다렸는데 지금은 에이아이한테 파일 던져주면 한 시간 만에 무료로 나와요. 여기서 가장 심각한 문제는 승진 사다리의 첫 번째 계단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예전 회사 구조를 생각해 보세요. 신입, 대리, 과장, 부장, 임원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신입 때는 단순한 일 하면서 회사 돌아가는 거 배우고, 대리 되면 좀 더 복잡한 일 맡고, 과장 되면 팀을 관리하고요. 그런데 이제 그 첫 번째 계단이 없어지는 거예요. 삼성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신입 공채를 줄이고 경력직 핀셋 채용으로 전환했어요. 엘지도 현대차도 비슷합니다. AI 활용 능력이 뛰어난 소수 정예만 뽑겠다는 게 공통적인 기조거든요.
결과적으로 청년 고용 절벽이 생기는 겁니다. 대학 졸업하고 처음 사회에 나온 청년들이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공고마다 경력 삼 년 이상, 에이아이 활용 능력 보유자 우대, 이런 조건만 올라오죠. 한국노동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플랫폼 노동자가 현재 이백십만 명 수준인데 오 년 내 삼백만 명을 넘어설 거래요. 일정한 직장이 아니라 초단기 계약으로 일하는 긴 노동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두 번째로 빠르게 대체되는 분야는 고객 서비스, 특히 콜센터입니다. 고객센터에 전화해 본 적 있으시죠? 예전 챗봇이나 에이알에스 정말 답답했잖아요. 상담원 연결 백 번 외쳐도 안 되고 조금만 복잡한 질문하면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이러면서요. 그래서 다들 상담원 연결해 주세요. 소리 지르셨을 거예요. 근데 이천이십육 년 에이아이 상담원은 완전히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면요. 고객의 목소리 톤을 분석해서 화가 났는지 당황했는지 급한지 다 파악해요. 그리고 그에 맞춰서 대응합니다. 화난 고객한테는 정말 죄송합니다. 고객님의 불편을 최우선으로 해결하겠습니다. 하면서 공감하고, 급한 고객한테는 즉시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하면서 빠르게 문제를 해결해요. 콜센터 플랫폼의 육십이 퍼센트 이상이 이미 감정 분석, 예측 통화 라우팅, 자연어 처리 등 에이아이 도구를 통합하고 있거든요. 이를 통해 고객 만족도는 이십칠 퍼센트 향상되었고 평균 통화 시간은 십일 퍼센트 단축됐어요. 왜 기업들이 에이아이 상담원을 선호할까요? 계산해 볼게요. 사람 상담원 한 명 고용하면 연봉이 대충 삼천만 원 정도 해요. 사 대 보험 퇴직금까지 합치면 연간 사천만 원이에요. 평일에 여덟 시간 일하고 주말엔 쉬고요. 에이아이 상담원은 어떻습니까? 도입 비용이 연간 천만 원 정도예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일하고 쉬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고 퇴사도 안 해요. 비용은 사분의 일인데 생산성은 세 배예요. 시장조사기관 가트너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글로벌 콜센터 업무의 십 퍼센트 이상이 에이아이 챗봇으로 대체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전국 콜센터 직원 수가 약 오십만 명인데 이 중 절반 이상이 에이아이로 대체될 위기에 놓여 있어요. 물론 고난도 민원이나 브이아이피 고객을 위한 프리미엄 상담은 여전히 인간의 영역일 거예요. 하지만 전체 일자리 수는 분명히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줄어들 겁니다. 세 번째는 아이티와 소프트웨어 개발 분야입니다. 이거 좀 아이러니하죠? 에이아이를 만드는 산업이 에이아이에 의해 가장 빨리 무너지고 있으니까요. 혹시 주변에 개발자 하시는 분 있으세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개발자 분 있었잖아요. 코딩 배우면 취업 잘 된다, 개발자 연봉 일억 넘는다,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실제로 네이버, 카카오, 쿠팡 같은 아이티 대기업들이 신입 개발자를 연봉 칠천만 원에서 일억 원까지 주면서 모셔갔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부터 분위기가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네이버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신입 개발자 채용을 전년 대비 칠십 퍼센트 감축했어요. 카카오도 비슷해요. 주니어 개발자는 더 이상 필요 없다고 공식 발표했죠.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답은 에이아이 코딩 도구의 등장입니다. GitHub Copilot, Cursor, Claude Code 들어보셨어요? 이거 한번 써보시면 정말 충격받으세요. 로그인 기능 구현해줘 하고 명령하면 에이아이가 알아서 코드를 짜고 디버깅하고 테스트 케이스까지 작성해요. 예전에 개발자 열 명이 필요했던 프로젝트를 이제 다섯 명이면 충분하다는 겁니다. 특히 타격을 받는 건 초급 개발자들입니다. 에이아이 도구를 자유자재로 다루는 한 명의 숙련 개발자가 예전 같으면 백 명이 해야 할 일을 혼자 해냅니다. 기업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신입 개발자 열 명 뽑아서 연봉 육억 주고 교육시키고 관리하는 것보다 에이아이를 잘 다루는 시니어 한 명 뽑아서 연봉 이억 주는 게 훨씬 효율적이잖아요. 개발자 수요의 양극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살아남는 개발자는 누구일까요? 코딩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에이아이에게 무엇을 시킬지 설계하고 에이아이가 만든 코드를 검증하고 전체 시스템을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벽돌을 쌓는 기술자가 아니라 건물 전체를 설계하는 건축가가 되어야 하는 거죠. 하지만 문제는 건축가가 되려면 벽돌 쌓는 경험부터 해야 하는데 그 기회 자체가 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청년 개발자들이 직면한 딜레마예요. 에이아이 도구 활용 능력은 필수인데 그걸 배울 실무 경험 기회는 점점 줄어들고 있으니까요. 네 번째는 금융과 보험업입니다. 여의도, 명동, 강남, 한국 금융의 심장이죠. 고층 빌딩에서 명품 가방 들고 출근하던 금융인들, 연봉 일억은 기본 성과급까지 합치면 억대 연봉이 보장되던 그 직업 말이죠. 그런데 지금 여의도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국민은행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삼 년간 점포수를 오백 개 줄이기로 결정했습니다. 신한은행도 비슷해요. 삼 년간 신규 채용을 전년 대비 육십 퍼센트 감축했어요. 은행권 전체로 보면 어떻습니까? 이천이십삼 년 은행권 직원 수가 십만 팔천 명이었는데 이천이십육 년 예상치는 칠만 오천 명이에요. 삼만 삼천 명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금융 업무의 본질이 데이터 처리이기 때문입니다. 은행 창구에서 대출 상담을 받아본 적 있으시죠? 직원이 뭘 하나요? 여러분의 소득을 확인하고 신용 점수를 조회하고 담보 가치를 평가해서 대출 가능 여부를 판단합니다. 이 과정에 감정이 필요한가요? 창의성이 필요한가요? 아니요. 그냥 규칙에 따라 데이터를 입력하고 결과를 출력하는 겁니다. 바로 에이아이가 가장 잘하는 영역이죠. 실제로 케이비국민은행이 도입한 에이아이 대출 심사 시스템은 평균 십오 분 걸리던 대출 심사를 삼 분으로 단축시켰어요. 정확도는 어떻냐고요? 인간 심사역의 부실 대출 판정률이 이 점 삼 퍼센트였는데 에이아이는 영 점 팔 퍼센트예요. 더 빠르고 더 정확하고 이십사 시간 월급도 안 받아요.
보험은 더 심각합니다. 보험심사역, 손해사정사, 이 직업들도 위험해요. 왜냐고요? 보험약관이라는 게 결국 이런 경우에는 보험금 지급, 저런 경우에는 불가라는 규칙 덩어리거든요. 에이아이가 사고 현장 사진만 보고 파손 정도를 판정하고 보험금을 즉시 산정합니다. 사기 탐지는 어떻고요? 인간 심사역이 놓치는 패턴을 에이아이가 구십구 점 이 퍼센트의 정확도로 찾아냅니다. 다섯 번째 순위는 전문직입니다. 의사, 변호사, 회계사. 부모님 세대가 가장 선망하던 직업이죠. 우리 아들 의대 갔어, 우리 딸 로스쿨 합격했어 하면 친척들이 부러워하던 바로 그 직업들 말이에요. 그런데 왜 하필 이 직업들이 에이아이에 가장 취약한 걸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이 직업들의 핵심 가치가 지식의 희소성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의학 지식, 법률 지식, 회계 지식을 가진 사람이 적었어요. 그래서 그 지식에 대한 값을 비싸게 받을 수 있었죠. 의사한테 진료받으면 진료비 내고, 변호사한테 상담받으면 상담료 내고, 회계사한테 세무조언 받으면 자문료 내는 거 당연했잖아요. 근데 에이아이가 등장하면서 뭐가 달라졌냐면요. 지식이 더 이상 희소하지 않게 된 겁니다. 의사부터 볼게요. 의사가 하는 일을 생각해 보세요. 환자의 증상을 듣고 검사 결과를 보고 과거 사례와 비교해서 병을 진단하고 치료법을 결정합니다. 이 과정의 팔십 퍼센트가 뭡니까? 데이터 분석과 패턴 인식이에요. 에이아이가 제일 잘하는 영역이죠. 실제로 구글의 메드팜이라는 에이아이는 의사 국가 고시를 통과했어요. 그것도 상위 십 퍼센트 성적으로요. 방사선 사진 판독은 어떻습니까? 삼성 서울병원이 도입한 에이아이는 폐암을 인간 의사보다 십이 퍼센트 더 정확하게 발견해냅니다. 물론 에이아이가 당장 의사를 대체하진 않을 거예요. 환자를 직접 만나고 심리적으로 안정시키고 최종 책임을 지는 건 여전히 인간 의사의 몫이니까요. 하지만 업무 방식은 완전히 바뀝니다. 예전에는 대형 병원에 전문의 열 명, 레지던트 스무 명, 인턴 서른 명이 필요했어요. 이제는 에이아이 시스템 한 개와 전문의 세 명이면 충분해집니다. 나머지 오십칠 명 어떻게 되는 걸까요? 바로 고용 없는 성장입니다. 병원 수익은 늘어나는데 의사 수는 줄어드는 거죠. 변호사도 마찬가지예요. 로펌에서 신입 변호사가 하는 일이 뭔지 아세요? 판례 조사입니다. 비슷한 사건에서 법원이 어떻게 판결했는지 수백 개의 판례를 뒤지는 거죠. 이게 얼마나 걸리냐고요? 숙련된 변호사가 최소 삼 일은 걸려요. 그런데 에이아이 법률 시스템은 삼 초 만에 전국 법원의 모든 판례를 검색해서 승소 확률까지 계산해 줍니다. 계약서 검토도 그래요. 삼백 페이지짜리 영문 계약서를 검토하려면 변호사가 며칠 밤을 새워야 했어요. 지금은 에이아이한테 피디에프 파일 하나 던져주면 십 분 안에 위험 조항 다 찾아내요. 여기서 무서운 건 뭐냐면요. 신입 변호사가 성장할 기회가 사라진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로펌 신입으로 들어가서 판례 조사하고 계약서 검토하면서 법률 실무를 배웠어요. 그렇게 오 년, 십 년 경력을 쌓으면 파트너 변호사가 되는 거죠. 근데 그 첫 단계가 에이아이로 대체되면요.
신입 변호사를 뽑을 이유가 없어져요. 실제로 미국 로펌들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신입 채용을 사십 퍼센트 줄였습니다. 한국도 비슷한 길로 가고 있어요. 여섯 번째는 제조업과 물류 분야입니다. 여러분, 한국이 로봇 밀도 세계 일 위 국가라는 거 아세요? 노동자 만 명당 로봇이 천 대예요. 세계 평균이 백육십 대거든요. 여섯 배가 넘습니다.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로봇을 많이 쓸까요? 첫째, 저출산으로 사람이 없어요. 제조업 현장에서 일할 젊은 사람을 구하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둘째, 최저임금이 계속 올라요. 이천이십사 년 최저임금이 시급 구천팔백육십 원이에요. 월급으로 치면 이백육만 원이죠. 여기에 사 대 보험, 주휴수당, 퇴직금까지 합치면 기업이 실제로 부담하는 비용은 월 이백팔십만 원 정도 돼요. 그럼 휴머노이드 로봇은 얼마나 될까요? 테슬라의 옵티머스 로봇 가격은 이만 달러로 약 이천육백만 원이에요. 오 년 감가상각하면 연간 오백이십만 원이죠. 월로 나누면 사십삼만 원이에요. 사람 인건비 이백팔십만 원 대비 로봇 임대료 사십삼만 원. 로봇이 칠분의 일밖에 안 돼요. 게다가 로봇은 이십사 시간 일하고 아프지도 않고 실수도 거의 없어요. 기업 입장에서는 안 쓸 이유가 없죠. 예전 로봇과 이천이십육 년 휴머노이드가 뭐가 다른지 아세요? 예전 로봇은 한자리에 고정돼서 반복 작업만 했어요. 자동차 공장에서 용접하는 로봇 같은 거요. 근데 휴머노이드는 두 발로 걸어다니고 두 손으로 물건을 잡고 비정형 작업도 해요. 이제는 로봇이 사람처럼 유연하게 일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사람이 부족하니까 로봇을 쓴다는 명분으로 시작했어요. 맞는 말이에요. 실제로 제조업 현장은 만성적인 인력난이거든요. 근데 한번 로봇 시스템이 갖춰지면요, 굳이 사람을 다시 안 뽑아요. 결과적으로 고용은 줄어들고 생산성은 올라가는 고용 없는 성장이 되는 겁니다. 제조업은 저출산, 최저임금 상승, 로봇 기술 발전이라는 세 가지 쓰나미가 동시에 몰아치면서 인간 노동자의 입지가 급격히 좁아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에이아이가 소멸시키는 중산층 일자리 여섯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사무행정 분야는 에이전트 에이아이가 신입사원 업무를 대체했고, 고객 서비스는 감성 에이아이가 콜센터를 장악했고, 아이티 개발은 코딩 자동화로 주니어 개발자가 설 자리를 잃었고, 금융보험은 알고리즘이 데이터 분석 업무를 장악했고, 전문직은 지식의 희소성이 사라지면서 진단과 판례 분석이 에이아이화됐고, 제조업은 휴머노이드 로봇이 인간 노동자보다 싸고 효율적이게 됐습니다. 여러분, 지금 느껴지는 이 불안감 정상입니다. 십팔 세기 산업혁명 때도 방직공들이 기계의 일자리를 뺏기면서 공장을 부쉈어요. 러다이트 운동이라고요. 이십 세기 초에는 자동차가 나오면서 마차꾼들이 사라졌죠. 에이티엠이 나왔을 때도 은행원들이 다 사라질 거라고 했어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됐나요? 사라지는 일자리보다 새로 생기는 일자리가 더 많았어요. 그래서 낙관론자들은 말합니다. 이번에도 괜찮을 거야. 에이아이 관리자, 데이터 윤리 전문가, 로봇 협동 작업자 같은 새로운 직업이 생길 거야. 맞는 말이에요. 세계 경제 포럼은 이천삼십 년까지 팔천오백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지지만 구천칠백만 개 새로운 일자리가 생긴다고 전망했거든요. 그런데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예전 기술혁명은 육체 노동을 대체했어요. 그래서 교육받은 사람들은 사무직으로 이동하면서 괜찮았죠. 근데 이번 에이아이 혁명은 머리 쓰는 일을 대체해요. 의사, 변호사, 개발자처럼 공부 열심히 해서 된 전문직도 위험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에이아이를 경쟁자가 아니라 도구로 활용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지금 당장 챗지피티든 클로드든 뭐든 써보세요. 에이아이랑 협업하는 능력이 앞으로 가장 중요한 역량이 될 거예요. 같은 의사라도 에이아이 진단 시스템을 활용해서 하루에 백 명을 진료하는 의사와 에이아이 없이 서른 명만 진료하는 의사로 나뉠 겁니다. 같은 변호사라도 에이아이 법률 시스템으로 이십사 시간 안에 계약서 검토를 끝내는 변호사와 일주일 걸리는 변호사로 나뉘고요. 에이아이를 도구로 쓸 줄 아는 사람이 에이아이를 모르는 열 명을 압도합니다. 대체 불가능한 인간 고유의 영역을 키우세요. 창의성, 공감 능력, 복잡한 의사 결정, 진짜 인간관계, 이런 고유의 영역을 키워야 합니다. 에이아이는 데이터를 분석하고 패턴을 찾는 건 잘해요. 하지만 사람의 마음을 읽고 위로하고 설득하는 건 여전히 인간의 영역입니다. 에이아이가 암 진단은 의사보다 정확하게 할 수 있어요. 하지만 환자의 눈을 보고 손을 잡고 함께 최선을 다해봅시다 하고 위로하는 건 인간 의사만 할 수 있어요. 법률도 마찬가지예요. 에이아이가 법리 분석은 완벽하게 해도 의뢰인의 복잡한 상황을 이해하고 최선의 전략을 조율하는 건 인간 변호사의 몫이에요. 평생 학습 마인드를 가지세요. 한 번 배운 기술로 평생 먹고 사는 시대는 끝났어요. 십 년 전에 배운 코딩 언어가 지금은 쓸모없고 오 년 전에 배운 마케팅 기법이 지금은 구식이 됐잖아요. 앞으로는 더 빨라질 거예요. 계속 새로운 걸 배우고 적응하고 진화하는 게 생존 전략입니다. 사십 대, 오십 대라고 포기하지 마세요. 에이아이 시대에는 나이가 아니라 학습 능력이 경쟁력이에요. 육십 세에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사람이 삼십 세에 과거에 머물러 있는 사람보다 더 가치 있는 인재가 되는 시대입니다. 여러분은 에이아이 시대에 어떻게 대비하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에서 다룬 여섯 가지 업종 중에 여러분의 직업이 포함되어 있으셨나요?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시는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